이천이십삼 년 오월 일일 오후 아홉 시 이십팔 분입니다. 안녕하세요. 튼게입니다. 네, 어, 일 일자 또 이제 내일이면 또 진행이 되는데요. 어, 또 중요한 이 부, 어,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용들이 좀 있기 때문에 바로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까는 이제 에스케이아이이티까지 이제 진행을 하면서 이제 내용을 좀 전달을 해드린 것 같습니다. 어, 삼 일 동안 휴무였기 때문에 좀 내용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거 가장 중요한 부분들. 자, 두산 북미 협동 로봇, 음, 시장 공략한다. 아, 미 로크웰과, 음, 맞손에 대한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 어, 두산이 이제 류정훈 두산 로봇, 로보틱스 대표죠. 그다음에 에드몰랜드 로크웰 오토메이션 부사장. 음, 그다음에 내용들이 좀 있는데요. 일단 로크웰은 좀 관련된 애들이 딱 두, 한 두 가지 정도로 압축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크게 이렇게 많지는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 뭐 간단하게 아무튼 이제 두산이, 어, 협동 로봇에 대한 이제 로크웰과 맞손했다. 그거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때문에 뭐 크게 뭔가 설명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알에스 오토메이션이겠죠. 코리아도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에스피지 이렇게 좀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에이아이 규제 속도 내는 미, 유럽, 챗 지피티 데이터 저작권 표시 의무화하고 차별 제재 등 이제 진행을 하겠다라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미국과 유럽의 생성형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술 대상으로 규제 움직임이 본격화되고 있다. 어, 챗 지피티가 급격히 상용화되면서 일단 여러 가지 내용들이 좀 있는데요. 일단 저는 이제 여러 가지 내용들 중에서, 어, 저는 되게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 지 세븐이 에이아이 이용 원칙에 대한 내용들을 좀 전달을 했었었기 때문에 난 그 부분을 좀 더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에이아이, 지 세븐의 에이아이에 대한 이용 원칙 합의, 어, 어, 규제 채택을 촉구하겠다, 이렇게 내용들이 좀 있기 때문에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좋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차라리 지 세븐에 대해서 이제 내용을 그냥 설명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음, 그러니까 이제 뭐 심한 부분은 좀 제재를 하고, 어, 이 기, 이제 기, 위험한 그런 부분들은, 어, 규제 채택을 좀 진행을 해야 된다, 이렇게 내용을 이제 전달한 거죠. 뭐 저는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이 부분들이. 음, 그렇기 때문에 에이아이, 음, 지 세븐 이용 원칙 합의, 위험 부분은 음, 어, 조금은 이제 어느 정도는 규제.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어, 이용 원칙에 대한 합의를 한 거기 때문에, 음, 마음 에이아이, 그 다음에 엠로, 코난 테크놀로지, 이 정도로 하는 게 좋겠죠. 음, 크게 뭔가 이제 안 해도 되니까. 요즘에는 에이아이 테마는 그냥 간단하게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자, 그 다음에 정부가 리튬 인산철 엘에프피 배터리 개발에 본격 시동을 걸었다. 이렇게 내용들이 있습니다. 보도자료가 좀 나왔는데요. 오늘 열한 시 오전에 이제 진행이 됐던 것 같습니다. 배포는 이제 오늘 이제 진행이 됐고요. 산업통상부에서 이제 진행이 됐죠. 어, 이거 그냥 미리 적어, 적어 놓겠습니다. 리튬 인산철, 어, 배터리 본격 시동. 정부에서 이제 하는 거기 때문에 민관 이백팔십삼억, 이백삼십삼억 원. 음, 배터리 개발 추진 정부 보도자료. 이렇게 좀 쓰는 게 낫겠죠. 음. 아무튼 이제 이 부분에 있어서 이차전지의 테마를 좀 강세를 보이게끔 하겠다. 이렇게 진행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리튬 인산철 엘에프피 배터리의 가격점이, 가격적인 이점, 그리고 낮은 에너지 밀도와 짧은 주행거리 등으로 한계가 명확하다는 평가가 있었습니다만 핵심 광물 가격이 급등하는 상황에서 니켈, 코발트 사용하지 않고 최근 배터리 자체의 성능도 개선될 수 있다. 엘에프피가 처음에 나왔었던 때가 언제냐면 테슬라가 엘에프피 배터리를 쓰겠다라고 예전에 전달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건 벌써 한 일 년 정도 좀 넘은 것 같은데 아마 기억을 해보셨다면 어, 그때 이제 내용이 나왔었던 게 엘에프피는 사실 이제 대체 용도로서 그렇게 많이 활용도가 없었었는데 테슬라에서 이제 진행을 하겠다고 하니까 주목도가 일단 확실히 높아졌죠. 그다음에 그 이후로 좀 개선되는 부분들이 많이 생겼다라는 이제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아마 정부도 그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서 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현재로서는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전, 어, 정부 쪽에서 리튬 인산철 엘에프피 배터리에 대한 개발을 본격적으로 시동을 걸겠다, 이렇게 내용이 있습니다. 어, 에코프로비엠이 일단 거론이 됐고요. 그 다음에 씨아이에스도 거론이 됐고요. 코윈테크는 거론이 안 됐지만 관련돼 있죠. 에스디아이랑 관련이 있으니까. 그 다음에 포스코 퓨처엠, 그 다음에 자이글, 그 다음에 한농화성, 요 정도로 보면 좋겠죠. 엘에프피를 그냥 기본적으로 딱, 어, 개념을 잡는다고 생각한다면 저 정도의 종목들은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새로운 장기 지속형 조현병 치료제 치료제가 나온다. 일 회 투약으로 이 개월 효과 지속을 할 수 있다. 에프디에이 오스카 제약이 개발했고 조현병 주사제 어빌리파이의 에스엠투피 승인. 조현병이면은 나도, 그러니까 뭐, 저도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어, 뭔가 그러니까 되게 정신적인 질환이고 굉장히 좀 위험한 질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되게, 음, 뭐 나도 모르게 하는 행동들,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조금 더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새로 좀 신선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조현병, 음, 치료제 출현, 음, 일 회 투약으로, 음, 이 개월, 어, 효과 지속에 대한 내용들이 좀 있기 때문에 일단 씨엠지제약, 그 다음에 명문제약, 그 다음에 현대약품 정도로 나눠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전에도 한번 나온 적이 있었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과거의 데이터를 좀 본다면은 그 정도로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수출 모멘텀 장착 K방산 고공행진한다. 설비 투자 채용도 확대하겠다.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방산사업에 대한 내용들, 이제 여러 가지 내용들이 좀 있겠고요. 실적이 굉장히 좀 많이, 어, 진행이 되고 있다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간단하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 테마가 괜찮기 때문에 수출 모멘텀, 음, K방산 고공행진, 일단 현대로템 요 정도 하나만 보겠습니다. 뭐 크게 볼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인도네시아 구리광석 수출금지 입장 바꿔했다 라는 내용들이 있는데요. 요거 잘 얘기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유월부터 구리정광 수출을 금지하기로 한 인도네시아가 자국 내 구리 재련소의 완공이 늦어짐에 따라서 일부 품목에 한해서는 수출을 허용하겠다. 그러니까 잠깐의 문제성이 생겨서 그런 거지 결국에는 유월 달에 이제는 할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걸로 좀 얘기가 많아요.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구리, 그러니까 예전에 얘네가 재미를 많이 봤죠. 어, 인도네시아가 그 쌀하고 밀 이런 거 이제 곡식에 대해서 좀, 어, 수출하면서 이제 그런 되게 이득을 많이 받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어, 분명히 이 부분을 또 좀 용, 이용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얘네들도. 그렇기 때문에 아마 구리에 대한 내용들 계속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인도네시아 <clears throat> 구리광석 수출금지, 어, 입장 바꿔. 관련주로는 이구산업 이렇게 하나만 보겠습니다. 뭐 크게 많이 볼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자, 그 다음에 삼성 시스템 반도체 수주가 백조 원이 넘었다 라는 내용도 있습니다. 작년 관련 매출이 삼십조 원이 넘었다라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삼성전자 시스템 반도체 매출이 연 삼십조 원까지 급증했다는 내용들이 있겠고, 시스템 반도체 사업의 주축인 파운드리는 백조 원이 넘는, 어, 수주 잔액을 확보했다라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어, 시스템 반도체가 삼성의 확실한 미래 먹거리로 자리 잡고 있다라는 내용들이 좀 있는데요. 뭐 좀 기억을 해두시면 굉장히 좋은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시스템 반도체, 음, 수주 백조 원 나왔다. 삼성. 일단 관련된 애들은 레이크 머티리얼즈, 그 다음에 디비하이텍, 한미반도체 정도겠죠. 음, 이 정도로 정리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손정의가 반도체 에이알엠, 어, 나스닥 상장 등록했다. 올해 최대 아이피오다. 로이터 기자가 로이터 통신에서, 어, 블록버스터 기업 공개다라는 내용들을 전달했습니다. 그래서 손정의의 투자회사 소프트뱅크가 보유한, 어, 반도체 설계회사 에이알엠이 상장 서류를 들고 미국 규제 당국에 등록했다고 밝혔습니다. 로이터 통신이 굉장히 놀랬다고 합니다. 블록버스터 정도의 그냥 시작부터 백억 달러에 대한 그런 내용들이 전달이 되고 있다고 했기 때문에, 어, 장난 아니라는 내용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에이알엠에 대한 이제 내용들이 좀 있기 때문에 요거 계속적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좀 여러 가지를 살펴본다면, 어, 많이 여러 가지들이 나올 것 같은데, 음, 글쎄요. 어떤 걸로 일단, 음, 볼까요? 일단 지금 증권사들이 그렇게 좋진 않기 때문에 증권사를 좀 가지려고 했지만, 손정의, 어, 반도체 에이알엠, 음, 나스닥 상장 등록, 올해 최대 아이피오다. 로이터 통신에서 굉장히 좀 놀래가지고 얘기를 한 거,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엠디에스테크, 가온칩스, 코아시아 이 정도로 있겠고, 증권사는 어, 하나투자증권 정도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 음, 하나투자증권으로 하죠. 예. 그냥 어차피 안 쓰는 것보다 낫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유럽 의약품 시장 진출에 대한 내용이 있으면 제약바이오협회 웨비나 개최합니다. 이 일부터 삼 일까지 어, 웨비나 이제 진행이 되고요. 간단하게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간, 이제, 음, 웨비나 개최 이 일부터 삼 일. 어, 관련주로는 바이오니아, 어, 박셀바이오, 알테오젠 이 정도, 어, 그 다음에 지아이 이노베이션. 참가에 대한 내용들이 좀 있기 때문에 그 정도로만 정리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자, 그 다음에 뉴스케일이 한국의 소형 원전 짓겠다, 경북이 여섯 개를 짓겠다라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지금 원전이 주말 동안 나오, 좋지 않은 내용들이 많이 나오고 있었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진행이 될지 모르겠지만 세계 일 위 소형을, 소형 모듈 원전 에스엠알이 어, 미국 뉴스케일 파워와 지에스에너지, 두산에너빌리티, 삼성물산 등이 하는 에스엠알 사업에 진출하겠다, 이렇게 내용들이 있습니다. 어, 이것도 좀 볼 수 있죠. 뉴스케일, 어, 한국의 소형 원전 짓는다. 경북에 여섯 개. 일단 코멘트를 좀 잘 자면, 어, 주말 동안, 음, 원전에 대한 내용들이 좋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약간 오십 대 오십 정도의 느낌인데, 일단 뉴스케일에 대한 내용들이 좀 있기 때문에 하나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 일단 좀 보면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 다음에 계속적인 설탕값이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좀 계속 좀 주목도가 높아지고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설탕이 최고치를 계속 길어 갈아치우고 있는 상태여서 일단 요것도 계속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설탕값 계속적인 상승, 관련주로는 뭐 대한제당 정도가 있겠죠. 일단 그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코로나, 어, 눈병 증세가 계속적으로 좀 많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어, 코로나 십구의 변이 바이러스 같은 그런 내용들이 좀 증상들이 있다는 내용인데요. 코로나, 어, 변이 바이러스, 어, 눈병을 달고 오는, 음, 그러니까 아기, 아이들한테 급증에 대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옵투스 제약이죠. 일단 요거는 계속적으로 만약에 나온다면 주목도가 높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좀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양대마켓 일 위, 어, 나이트크로우, 음, 계속적인 주목도 높아지고 있음. 일단 요것도 계속적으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위메이드와 위메이드 플레이 이렇게 좀 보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 다음에 어, 계속적인 이제 여러 가지 내용들 중에서 좀 여러 말들이 많은 게 지금 과연 중국인들이 우리나라에 많이 있는가, 어, 이제 그런 내용들이 좀 있거든요. 글쎄요, 이제 보복 소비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전 잘 모르겠습니다. 좀 현재 좋지 않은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 요건 좀 제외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삼 년 뒤에, 어, 현대차가, 어, 업계 일 위 달성할 가능성 제기함. 네, 이런 이제 부품주들이 좀 움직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요것도 좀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우부품하고 덕양산업. 지금 원래 다른 애들, 그러니까 폭스바겐이라든지 이런 애들이 좀 강세를 보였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전 세계에서 육백팔십사만 대를 팔았죠. 육백팔십사만, 정확히는 오천 대를 팔았기 때문에, 어, 독일의 폭스바겐에 이어서 판매량 삼 위를 기록한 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것도 좀 주목을 해보시면은 좀 좋을 만한 내용이다. 어, 그래서 일단 이렇게 보시면 많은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뭐 그 정도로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크게 많이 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제 유튜브 채널에서 구독, 어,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알림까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즘 멤버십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밥 한 그릇 금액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데 어디서, 어, 너무 많은 돈 쓰실 필요 없고요. 일단, 음, 좋은 정보들 얻어가실 수 있으니까요. 이런 거 해주시면은, 어, 제 채널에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멤버십 전용 영상들도 계속적으로 지금 올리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이제 좀 시작을 한 거라서 일단 네, 아직 많이는 못 올렸습니다. 네, 멤버십 분들은 보실 수 있도록 그렇게 전달하는 영상들도 있으니까 같이 한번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시청 감사하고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